서울 송파구 석촌호수가 친환경 수질 정화 기술을 적용한 지 2년 만에 2급수 수준으로 회복했습니다. 과거 ‘녹조라테’로 불리며 악취 민원을 일으켰던 호수는 이제 물고기가 눈에 보일 만큼 투명해졌습니다. 석촌호수는 2021년까지만 해도 4급수 판정을 받았으나, 2021년 8월부터 한 중소기업이 개발한 친환경 정화 공법을 도입하면서 수질이 획기적으로 개선됐습니다. 기존 방식처럼 오염물질을 가라앉히는 데 그치지 않고, 햇빛과 반응하는 광촉매 물질을 활용해 침전물이 자연 분해되도록 했습니다. 또한 화학약품 대신 게 껍질에서 추출한 성분 키토산을 사용해 미생물이 먹이로 삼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현재는 주 2회 하루 5시간씩 약품을 분사하고 있으며, 연간 약 12억 원의 비용은 롯데가 부담하고 있습니다. 서울시보건환경연구원과 한국환경공단의 최근 조사 결과, 석촌호수는 1급수부터 2급수 수준으로 개선됐습니다. 가시 깊이는 65cm에서 206cm로 늘었고, 오염도 지표인 총유기탄소(TOC)는 6㎎/L에서 2.5㎎/L로 낮아졌습니다. 녹조의 주범인 인과 질소는 절반 가까이 줄었으며, 부유 물질 역시 3분의 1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. 석촌호수 사례는 전주 덕진공원, 천안 신방쉼터, 이천 안흥유원지 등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 사례가 기후변화로 심화되는 수질 문제를 기술로 해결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고 평가하면서, 정치적 논쟁을 넘어 과학적 관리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국민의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.